심연의 어둠 속에서 빛나는 한 줄기 빛, 홍진이네 식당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마법 같은 점술, 운명을 비추는 시간. 오늘의 특별한 손님 누구신가요? 홍진이네 식당, 신비로운 맛의 여정, 각 나라의 음식 점술이 담긴 이야기, 붉은 빛 약시 운세의 시작과 끝, 마법 같은 한.
다들 그렇게 쉽게 어울리는데 나도 저렇게 자유롭게 대화하고 싶다. 잠이 오지 않아. 무엇이 나를 이렇게 만드는 거지? 도대체 언제쯤 잠을 잘 수 있을까?
곧 손님이 오시려나 보네. 톡톡아, 오늘도 부탁해.
못 보던 식당이네. 여기는 어떤 곳일까?
어서 오세요. 홍진이네 식당입니다.
아, 네.
어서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무슨 고민이 있어서 표정이 어두운가요?
아, 사실 친구를 사귀는 게 정말 어렵게 느껴져요. 외로움 때문인지 밤에 잠을 이루기도 힘들고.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특별한 음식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 먼저, 친교의 치킨 스테이크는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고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가게 해주는 음식이에요. 영상의 민트티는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불면증을 해소해 편안한 잠을 도와주죠. 무엇을 드시겠어요?
저는 친교의 치킨 스테이크를 선택할게요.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제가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홍진이가 또 그 마법을 쓴다고?
응? 왜 그래, 톡톡아?
이쿠, 들키는 줄 알았네. 오늘은 이만 돌아가자.
이제 곧 너의 차례니까 얌전히 기다려줘. 톡톡아, 친교의 마법을 부탁해. 친교의 치킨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그럼 먹어볼까? 우와, 이거 정말 맛있네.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
이 음식이 당신에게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힘을 줄 거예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친교의 치킨 스테이크네요. 저도 정말 좋아하는 메뉴예요. 같이 자리해도 될까요?
네, 좋아요. 여기 앉으세요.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 오늘은 뭔가 다른 날이 될 거야. 어? 민수다. 민수야, 안녕.
수야, 어제 네가 없어서 아쉬웠어.
그래, 민수야. 이따가 같이 밥 먹자.
좋아. 어디로 갈까? 자, 그럼 오늘은 내가 쏜다.
톡톡아, 너의 마법가루가 꽤나 효과적인걸? 민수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봤어? 우리 음식이 진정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어. 그럼 우린 다음 손님을 기다려볼까?